엘앤에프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. 엘앤에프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십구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칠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이십칠만 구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십오만 칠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삼백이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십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엘앤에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칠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, 기관은 사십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가장 많은 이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 퍼센트에서 약 이십이 점 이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 약 이십사 점 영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약 십팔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천칠백칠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이천사백구십칠억 대비 약 이백팔십팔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사백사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삼십팔억 대비 약 이백십구 점 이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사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천백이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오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천이백사십팔 점 칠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
엘앤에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육십이 점 칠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육십육 점 삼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구십사 점 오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십일 점 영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 점 구칠 배에 비해 약 백칠십구 점 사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칠 점 삼삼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칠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.
엘앤에프의 시가총액은 칠조 사백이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구천칠백칠억 육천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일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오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사백사십이억 오천이백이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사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이십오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천백이십이억 육천삼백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칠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사백칠십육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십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엘앤에프에 대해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십삼만 원을 제시하였고 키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칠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팔만 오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칠만 팔천팔백 원에서 십구만 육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